네, 개장 전에 이슈와 관심 종목까지 골라보겠습니다. 매매 기술 시간입니다. 매일 이 시간에는 주식명가 MTNW 다냐쌤 그리고 박진섭 어드바이저와 함께하고 있는데요. 먼저 시장의 한마디 열어보겠습니다. 오늘 다냐쌤은 엠 세븐 실적 기대감의 상승, 바닥 확인 과정이다라고 말씀해 주셨고요. 박진섭 어드바이저는 한국판 나사, 현실로 성큼, 주목할 만한 황금주 찾아보자 언급해 주셨습니다. 먼저 다냐쌤 만나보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간밤 미증시는 기업 실적 호조에 상승 마감됐고 아, 이번에는 달러 인덱스 그리고 국채금리가 하락이 됐는데 우리 시장 내에서는 아직은 반, 외국인이 발을 들이지 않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좀 괜찮을까요?
어, 외, <clears throat> 외국인들은 이미 발을 많이 담궈놨죠. 그러다 최근 들어서 살짝 발을 빼면서 주가가 흔들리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어, 지금 이제 반도체 관련주들 실적 발표로 인해서 음, 지수 상승을 견인했어요. 하지만 이제 반도체 섹터들에 대해서는 어, valuation에 대한 부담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그러한 부분이기 때문에 어, 이쪽이 다시 주도 섹터로 부각되는 것보다는 낙폭과대에서 기술적 반등으로 보는 것이 어, 바람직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되고 있고요. 자, 그런데 지난 사월 이십일 우리 저녁 베테랑 공개원에서 말씀드렸을 때 지금 상황에서 우리가 계속해서 주목해야 될 부분들은 원화 약세 수혜를 받아보는 자동차라든가 바이오, 그 다음에 조선, 화장품 이쪽으로 우리가 압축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거든요. 그렇다면은 반도체 섹터들이 오늘 강한 상승을 보여준다면 결국에는 반도체 섹터는 비중을 줄이고 앞으로 업황이 개선되는, 실적이 개선되는 그러한 쪽으로 교체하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있고요. 자, 오늘 미국 시장은 결국에 어제 설명드렸던 것처럼 자, Magnificent Seven 기업들의 일 분기 실적이 삼십팔 퍼센트 순이익이 증가했다. 자, 그래서 오늘 그것이 반영돼서 강세를 보여줬고, 자, 그 다음에, 어, 시카고 연은 전미활동 지수가 이 개월 연속 확장 국면이 있다라는 것, 이 부분이, 어, 경기 회복에 대한 기대감, 반대로 금리 인하에 대해 지연에 대한 우려감으로 작용했는데, 오늘 상황에서는 반대가 나왔어요. 에스앤피 글로벌 제조업 피엠아이가, 어, 예비, 피엠아이 예비치가 사십구 점 구로 사 개월 만에 최저를 기록했다라는 거예요. 그랬더니 시장에서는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다시 올라왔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경제 지표에 따라서 울고 웃고 있지만 지금은 낙폭 과대에 따라서 어, 기술적 반등 나온 그러한 국면이 아닌가 싶고요.
자, 그러면서 오늘 우주 섹터들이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반도체 강세를 보여줬고, 그 다음에 아이티 소프트웨어라든가 전기 수소차, 제약 바이오 이런 섹터들이 움직였어요. 어, 전기 수소차 섹터를 강세했지만 이제 테슬라가 본장에서 약 십 퍼센트 이상 강세를 보여줬고, 역외 시장에서 십이 퍼센트 강세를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 그렇다면은 오늘은 테슬라 관련주들이 부각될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자, 반대로 이제 철강과 헬스케어, 비철 금속이 약세를 보였습니다. 그리고 이티에프 시장에서 역시 반도체가 강세를 보였고, 그동안 인공지능은 낙폭이 컸기 때문에 가격 메리트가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결국에 인공지능 섹터들도 강세를 보였고, 그 다음에 오늘 정부 일정과 맞물려서 자율주행과 로봇 섹터 강세를 보였고, 보안 이런 섹터들이 강세를 보였거든요. 반대로 이제 비철금속이라든가 가치주 섹터들이 약세를 보여주는 그러한 모습이었고, 그래서 우리 시장 역시도 오늘, 어, 반도체, 이차전지, 인공지능, 자율주행 로봇 이런 쪽으로 해서 결국에 매기가 집중되지 않을까 싶고요. 자, 그런데 일본을 보면 이제 사월에는 금융 완화 정책을 유지할 것이다. 그리고, 어, 사월 제조업 피엠아이가 사십구 점 구를 기록했는데 시장에 지난 삼월 기준 사십팔 점 이보다 높게 나왔다라는 것이 좀 긍정적이었어요. 하지만, 어, 일본 중앙은행의 금융정책 회의가 남아있고 기업들 실적 발표가 남아있는 그런 국면, 그리고 장기금리가 상승하는 그런 면모를 보여줬기 때문에, 어, 시장에서는 관망, 그러면서 상승폭이 축소 마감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런데 중국을 보면, 음, 어제 유비에스 오버그에서 중국의 주식 비중을 확대해라. 자, 이런 것들이 나왔거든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과 중국의 갈등이 다시 부각되는 그런 모습 보여줬어요. 미국이 중국은행의 글로벌 결제 금융 시스템에 대해서 차단을 시키는 초안을 작성했다는 것들이 나오면서 결국에 하락 마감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고요. 자, 국내율을 보면 어제 별다른 것들은 없었습니다만, 더 블룸버그가 국내 시장에서는 좀, 어, 굉장히 좀 우려스럽게 보고서가 나왔어요. 어, 지금 피에프 대출 부실 우려가, 어, 현실화되고 있고 아직 최악 국면 온 건 아니다. 그리고 최소 백십일조 원이 부실이 염려된다. 이런 것들을 기사가 나왔고, 또 어, 유비에스 워버그에서 중국 주식은 비중을 확대하라고 얘기해주면서 반대로 국내 주식은 비중 중립, 즉 하향 조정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은행 연체율이 정부에서는 그동안 금감원에서는 문제없다 문제없다 하고 그 계속 얘기를 했지만 은행 연체율이 이월 들어서 어, 급증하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이월 신규 연체가 이조 구천억으로 연체율이 급격히 어, 증가하고 있다라는 것, 이런 부분들이 단기적으로는 좀 부담스러웠던 것이고, 이런 외국 그 유비에스 워버그와 블룸버그의 보도로 인해서 외국인들 선물 매도하면서 지수를 하락 마감하는 그런 모습 보였습니다. 자, 그러면서 어제 같은 경우는 그래도 어, 시장에서 크게 우려치 않을 수 있었던 거는 원달러 환율이 천삼백칠십팔 원 삼십 전으로 소폭 원화 강세를 유지했어요. 그러면서 역외 시장에서도 천삼백칠십삼 원 육십오 전으로 일단 원화 강세 지속되고 있는 부분들은 긍정적이거든요. 하지만 원달러 환율이 천삼백 원 밑으로 왔을 때 비로소 시장의 위험 요인들이 어느 정도는 제거되는 그런 상황이 아닐까 싶고, 한 원달러 환율이 천삼백칠십 원 이상에서 논다면 여전히 대외적으로는 좀 위험 요인이 국내 시장에는 남아있다, 이렇게 판단되고 있고, 자, 어제 코스피에서는 외국인들이 이백오십삼억 매수하면서 누적 이조 천백억으로 매수 규모가 축소됐어요. 코스닥 역시도 사백육십육억 순매도를 보였고, 선물시장에서 삼천이백억 순매도 보이면서 누적 오조 육천구백억 매도를 확대했거든요. 음, 어제 외국인들 보면 선물시장에서는 열한 시 오십삼 분에 천칠백억 순매수 기조를 유지하다가 마감 무렵에는 삼천이백이십팔억 순매도로 매도가 약 어, 오천억 가까이 급감하는, 급증하는 모습 보여줬죠. 그 다음에 코스피에서는, 어, 이천팔백구십사억, 그 세 시 삼십 분에 이천팔백구십사억 순매도를 보였는데 결국에 여섯 시에는 이백오십삼억 순매도로 대략적으로, 어, 이천삼백억 정도 급감하는 그런 모습 보여줬거든요. 그리고 코스닥에서는, 어, 열 시 오십육 분에 천백오십육억까지 매도했다가 마감 무렵에서는 사백육십육억 매도금을 줄었는데, 그러면 이게 결국에 시장에서 주식을 산 거냐? 그건 아니라는 거죠. 왜냐하면 어제 같은 경우에도 코스피 같은 경우는, 어, 삼성전자라든가 하이닉스 시간의 대량 매매가 있었고, 코스닥은 에스엠이라든가 뷰웍스 같은 것들 시간의 대량 매매가 있었기 때문에 순매도가 감소한 거예요. 그러면 오늘 미국 시장 영향을 봤을 때 외국인들이 어제 오천억 가까이 선물 순매도 효과를 보였거든요. 그러면 오늘 시장에서 선물 오천억 가까이 순매수를 한다면 결국에 최근 고점 돌파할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그래서 외국인들 선물 매매 동향을 잘 봤으면 좋겠고, 자, 그러면서 최근 들어서 투자 심리가 위축되면서 코, 어, 코스피 거래대금은 구조 구천오백억으로 어, 전일 대비 약 십 퍼센트 감소하는 모습 보여줬고요. 그다음에 코스닥 역시도 칠조 삼천구백억으로 약 팔 퍼센트 감소하는 그런 국면이거든요. 그렇다면 지금 거래대금이 축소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코스닥이 육조 원대 거래대금 나온다면 거기서는 어느 정도 진 바닥을 기다릴 수 있지 않을까 싶고, 자, 그러면서 고객 예탁금은 어제 이 퍼센트 정도 증가되면서 오십육조 오천팔백억을 기록했고요. 씨엠에이 역시도 영 점 영이 퍼센트 증가되면서 칠십육조 육천칠백억 기록했고, 그 다음에 마켓머니 펀드에서는 사천삼백억 유출되면서 이백칠조 원을 기록하고 있다는 거예요. 아직까지는 유동성 양호하다, 이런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음, 집중을 한다면 아무래도 이제 반도체 섹터들의 반등 나올 거지만 이거는 우린 매수 관점보다는 어, 뭐 오전장의 트레이딩 관점은 괜찮겠지만 어, 오후까지 추가 신규 매수는 가급적 그렇게 권해드리고 싶지 않고, 어, 이차 전지 섹터라든가 테슬라 관련주들, 그 다음에 인공지능 섹터, 그리고 자율주행 로봇 이런 것들 봤으면 좋겠고, 그다음에 우주 섹터도 마찬가지고, 어, 신재생 에너지 쪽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당분간은 지속적인 관심을 가져야 되는 그런 상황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되고 있고요. 어, 그래서 지금은 이제 전반적으로 금융 위험, 금융 부실이 증가되는 그러한 우려들이 높기 때문에 고점을 돌파할 만한 모멘텀 없기 때문에 지수는 제한적인 박스권으로 움직일 거예요. 그래서 개인 투자자들에게는 굉장히 유리한 시장이 될 것이다, 그렇게 강조드리고 있거든요. 그리고 어제 같은 경우도 보면 이제 반도체에서 그동안 소외받았던 섹터들로의 매기가 이전되는 종목장의 성격이 계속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음, 우리는 트레이딩 관점은 수익 추구 전략은 여전히 유효한 그런 상황이고, 그리고 빅테크 기업들은 이제 가치가 부담되는 그런 국면이기 때문에 저평가 맥락이라든가 실적 호전주들 이런 쪽으로 해서 우리가 매수 조정 시 매수하는 것이 지금은 필요하지 않을까, 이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된 증시 관련 일정을 보면 한국전자제조산업전이 있고요. 오토모티브 월드 코리아 행사가 있어요. 즉 이것은 어, 스마트 팩토리와 산업용 로봇 이쪽이 될 것이고, 그다음에 배터리 이 차 전지 섹터들이 여기에 해당된다라는 거거든요. 그거 부분을 잘 봤으면 좋겠고, 또 오늘 코리아 국제 그린 엑스포 에너지 요게 있거든요. 그러면 어, 태양광이라든가 풍력이라든가 원재, 원전이라든가 자 이런 신재생 에너지들 지속적으로 관심 가질 수 있고요.
그다음에 초소형 군집위성 일 호 발사를 했어요. 그래서 우주항공 섹터들이 부각받을지 보고, 또 오늘 전기차, 세계 전기차 학술대회가 있거든요. 공교롭게도 테슬라가 급등을 했어요. 그러면 그동안 낙폭이 컸던 전기차 부품주들 반등 나올지 보고, 그다음에 네덜란드 인프라 수자원부 차관 면담이 있거든요. 결국에 수자원부라고 하면 풍력 에너지가 되겠죠. 해상풍력. 그래서 이런 쪽으로 우리가 잘 봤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채팅창에 강하나님께서 아무리 시장이 무서워도 우리 다냐쌤 덕분에 마음이 편해서 잠이 스르르 잘 와요 라고 적어주셨는데 잠은 우리 다냐쌤이 주무셔야 되는데 너무 걱정이 많습니다. 오늘도 감사드리고요. 바로 종목을 본다면 다냐쌤께서는 당분간 신재생이라고 말씀해 주셨죠. 이번에는 미 대선, 미중 무역 분쟁과 관련해서는 금양 그린파워 시간 외에서부터 강한 흐름을 나타냈고요. 바로 어제 종목으로 대명에너지도 마찬가지 이슈 받아가면서 하루 만에 상승률은 구 퍼센트대 넘어섰거든요. 두 종목 어떻게 볼까요?
자, 금양그린파워는 한번 직전 고점 만 팔천 원 돌파해봤으면 좋겠어요. 최근 들어서 기사 나온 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기후변화에 따른 잦은 홍수라든가 심각한 폭염 이런 것들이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각국에서도 이제 알립의 규제에 따라서 신재생에너지 사용 의무화하는 것들을 강화하고 있기 때문에 이쪽에는 긍정적일 수 있고, 또 아울러서 어, 지금 금양그린파워 같은 경우는 삼백사십 메가와트, 메가킬로와트죠. 이쪽에 육상 해상풍력을 자체 개발하고 있고, 또 정부에서도 최대 백조 원 규모에 대해서 해상풍력 발전 건설을 추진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어제 같은 경우는 오픈에이아이에서 어, 태양광 스타트업에 투자했다. 그리고 바이든이 구조 칠천억을 지원한다. 이런 이슈까지 나왔거든요. 그래서 만 사천칠백 원을 지지한다면 일 차적으로는 만 팔천 원까지 한번 도전해 보시고, 욕심내면 만 팔천 원 이상도 한번 기대해 봤으면 좋겠다. 자, 그 다음에 대명에너지도 같은 맥락이에요. 음, 증권사에서는 어, 한, 그 목표 주가를 이만 삼천 원 제시했는데, 그 근거를 보면 실적 개선이 눈에 띈다라는 거예요. 이십사 년 올해 같은 경우는 영업이익 증가율이 약 육십이 퍼센트, 내년도에도 이십이 퍼센트 증가되면서 실적 개선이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특히 대명에너지 같은 경우는 이제 신세대 에너지와 가상발전소에 대해서 지속적인 산업 성장이 기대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미국이 중국 태양광 패널에 대해서 관세를 부과한다는 것, 이 부분이 수혜가 될 수 있고, 또 금양그린파워처럼 오픈에이아이라든가 바이든 태양열 투자 그런 이슈가 남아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요건 한번 욕심을 내보고 싶어요. 만 사천이백 원을 지지한다면, 뭐 이백 원 더 쓰실 분은 만 사천 원 지지한다면, 자, 이 부분은 직전 고점 만 구천 원까지 도전해보자, 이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봐야 할 쪽은요?
어, 오늘 반도체는 피해가자고 했는데 어, 반도체 쪽에서 낙폭 과대 쪽으로 한번 말씀 좋겠어요. 오늘 삼성전자가 미국 에이엠디에 사조 원대 에이치비엠 물량을 공급한다. 그래서 에이치비엠 관련된 낙폭이 컸던 한미반도체라든가 큐알티, 어제 급등 나왔던 마이크로투나노 이런 것들이 한번 반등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그렇다면 제일 부담 없이 큐알티를 한번 말씀 좋겠어요. 큐알티 역시도 이제 실적 개선 기대감까지 같이 있는 그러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만 이천오백 원에서 시초가까지 매수해보자. 어제 시간에서는 이만 삼천이백 원 그거 감안하시고, 자, 요거는 손절은 짧게 갈게 이만 천 원 이탈을 손절을 보시고 목표 주가는 직전 고점 이만 구천 원, 삼만 원까지 한번 도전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미워도 그래도 낙폭과대를 다시 한번 이용해 본다면 오늘 종목으로 큐알티 목표 주가는 삼만 원, 손절 라인은 이만 천 원으로 대응해 보겠습니다.